여러분 안녕하세요, Kman입니다. 오늘 차 하나 보러 갑니다. 어, 저한테는 좀 뭔가 스토리가 있는 차. 근데 뭐 웬만한 차는 다 스토리가 있지 뭐 나한테. 어, 워낙 뭐 차를 어? 알잖아요 여러분. 하여튼 오늘 보러 가는 차는 브롱코 랩터예요. 일반 브롱코 아니고, 제 채널 계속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브롱코 처음 나오자마자 사서 그것도 수동 한번 사고 뭐 자동 한번 사고, 자동이라고 하니까 되게 웃기네. 아니 오토미션도 사고 뭐 이렇게 해서 꽤 그래도 타고 다니다가 팔았죠. 근데 그 당시에 어, 브롱코 랩터라는 차가 나온다고 해서 그 딜러에서 저한테 예약을 해준다는 거예요. 그 차는 되게 레어하니까 쉽게 가질 수 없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예약해 줄 테니까 너 나중에 가져라. 그래서 좋다. 근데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 했더니 자기도 모른대. 이 년이 걸릴지 삼 년이 걸릴지. 그걸 어떻게 예약해? <laughs> 어? 그리고 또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뭔가 차를 또 예약해서 그렇게 몇 년씩, 제가 사실 제일 오래 기다린 게 지티쓰리잖아요. 그래도 그것도 한 일 년인가 일 년 반 만에 받았는데 이거는 이 년 삼 년 걸릴지도 모르겠고 뭐 하여튼 뭐 그래서 그렇게 기다릴 수 없을 때 그런 오퍼가 들어와서 바로 깠죠. 근데 벌써 이 차가 중고차로 나왔네. 어, 길에서 사실 요즘도 많이 볼 수는 없어요. 어, 테슬라가 이래. 가끔 막 혼자 뭘 봐. 난 안 보이는데, 물론 제가 운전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뭘 혼자 보고 막 경고 울리고 브레이크 밟고 막 그래요. 아무튼 어, 어, 나의 존재감을 과시하는 것 같아. 아, 만 킬로도 안 탄 차가 나왔다고 해서 보러 가는 중이에요. 사실 저번에 한번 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팔렸대. 근데 안 팔렸어 보니까. 어, 나한테 팔기 싫은가? 가서 보고 운전 한번 해보고, 어, 어떤 리뷰어의 관점보다는 차를 이걸 살까 말까에 고민하는 사람으로서의 관점, 어, buyer perspective? 뭐 <laughs> 그렇게 한번 오늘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거 보러 가는데 궁금합니다. 사실 제가 브롱코를 마지막에 완전 팔자라고 결심했던 건, 어, 한 백 킬로미터 조금 넘게 달리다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살짝 밟았어요. 아주 급브레이크도 아니에요. 그냥 조금, 조금 급, 조금 급한 브레이크. 그걸 밟았는데 차 뒤에가 무슨, 그러니까 빨래판을 거꾸로 밟고 가는 것처럼 뒤만 이렇게 막 떨리는 거예요, 차가. 제 차만 그런 줄 알았더니 또 다른 차도 똑같은 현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걸 왜 타냐, 어, 엄청 불안하더라고. 그래서 여러모로 알아보니까 어, 그거는 뭐 내가 그게 싫으면 튜닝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, 그때. 그래서 아, 건들지 말자, 팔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지금 와서 뭐 안 좋은 소리 하겠다는 건 아니고, 뭐 하여튼 그렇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브롱코보다는 좀 더 랭글러에 뭔가 정이 좀 남아있어요. 이 차의 시작 가격은 이 캐나다에서 십일만 육천 불, 그러니까 대략 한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중고로 나와 있는 가격은 한 십만 불대 중반? 한 일억 좀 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어쨌든 새 차 가격보단 떨어졌습니다. 만약에 지금이 예전 코로나 시절이었으면 지금 브롱코 랩터 이거는 뭐 한 이, 삼만 불 더 bump up 됐을 거예요. 뭐 하여튼 그거는 예상치지만, 엔진은 삼 점 영 브이 식스, 그러니까 삼 점 영 이코부스트 브이 식스 엔진이에요. 뭐 포드에서 보통 포드는 예전에 삼 점 오 이코부스트 브이 식스 엔진을 시작해서 최근엔 삼 점 삼, 그리고 이 점 칠도 있었고, 물론 브롱코에는 이 점 칠하고 이 점 삼이 들어가요. 이 점 삼은 사 기통이고 일반 브롱코. 근데, 어, 이 차는 삼 점 영 브이 식스 이코부스트 엔진이 들어가요. 마력수가 한 사백십팔 마력 정도 나와요. 고출력이죠. 그리고 제로백이 육 점 이 초. 그 감이 안 오실 거예요. 제로백 육 점 이 초가 어느 정도인지. 육 초대니까 그렇게 빠른 건 아니죠. 그렇다고 해서 뭐 아예 느린 것도 아니에요. 그게 차가 되게 무거운데 과연 그게 어느 정도 속도인가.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독일차 뭐 엑스 파이브, 큐 세븐, 하여튼 뭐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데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, 그게 뭐 V형이든 I형이든 그 엔진이 보통 내는 마력수가 삼백 마력대 중반부터 한 사백 마력 초반 뭐 이렇게까지 내는데, 걔네들이 보통 가속력이 육 초 정도 나와요. 오 초대 후반에서 육 초 초반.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비슷한 가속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속력으로는 특별히 더 뭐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특히 그 f one fifty 랩터보다는 확실히 가속력이 떨어집니다. 그리고 트랜스미션은 십 단 오토 트랜스미션이 들어가고, 차 크기는 일단 휠베이스는 일반 브롱코하고 똑같은데 길이가 좀 길죠. 한 이 인치 정도 더 긴데, 제가 보기엔 그거는 뭐 그냥 범퍼 모양 정도가 바뀌면서 길어진 느낌이고, 실제 휠베이스가 똑같으니까 운전할 때 느끼는 차의 길어짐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거고, 그 높이, 너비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넓어지고 높아졌어요. 한 이에서 삼 인치 사이. 어, 그렇기 때문에 차가 딱 봐도 되게 웅장해 보이죠. 음, 그런 어떤 일반 브롱코보다 확실히 더 머슬의 느낌이 있는, 펜더 플레어 같은 경우도 막 이렇게 되게 넓죠. 그리고 막 좀 무식하게 이렇게 생겼어. 그리고 앞에 그 호박등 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 거, 그건 랩터에 들어가는 거죠. f one fifty 랩터에도 들어가는 그 랩터만이 갖고 있는 특징이에요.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알리나 이런 데서 사서 f 일오공이나 뭐 일반 브롱코에 이렇게 달죠. 랩터처럼 보이려고. 그래요. 뭐 일단 이 정도 기본 사양을 알고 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해요. 뭐 제가 리뷰할 땐 이런 내용 얘기 안 할 거고, 정말 차를 샀을 때 운전해 보면서 느끼는 거 이런 거 얘기해 볼 거고, 또 차를 보통 와이프도 운전을 거의 뭐 저보다 많이 할 때가 많으니까 와이프도 한번 운전해 보면서 일반 운전자가 느끼는 브롱코 랩터의 느낌은 어떤가, 어, 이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만나요. 차를 받았습니다. 음, 어머나, 이쪽 잘 맞네. 자, 키는 일반 브롱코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근데 뒤에 랩터 써있죠? f 백오십 랩터하고 거의 같아요. 아유, 웅장하다. 이거는 라이트를 켜고 봐야 돼. 미등해 놓고 약간 플리커 현상이 있네. 네, 플리커 없는 거예요. 어, 이거 흰색 그 daytime running light는 플리커가 없는데 이 노란색은 있네. 아무튼 이 노란색과 흰색의 차이는 랩터가 랩터와 랩터 아닌 것과의 차이입니다. 이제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동을 걸었고 오늘의 첫 번째 운전자는 와이프. 전에 브롱코도 이렇게 쉬워하지만은 않았거든요. 이게 좀 그래요. 이 핸들링의 느낌도 그렇고 그렇게 막 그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에스유브이의 느낌은 아니에요. 그리고 랭글러의 느낌도 아니에요. 일단 와이프가 운전해서 출발하는 걸로.
Was so small. 오, 진짜 높다.
이게 높지.
어, 왜 이렇게 높아 보여? 어머, 이 층 버스 탄 것 같아.
야, 이렇게 높인 트럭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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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죠? 지금 얘가 일반 브롱코보다 한 ground clearance가 오 인치 이상 높아요.
응.
랭글러 일반 튜닝해서 조금 높여놓은 차 정도라고 보면 돼. 그리고 타이어도 삼십칠짜리가 들어가서 핸들링이 우리가 타던 브롱코보다 이렇게 좋진 않을 거야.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꺾어야 되고 느낌이, 그지? 핸들링이 좀 직관적이지가 않지. 어, 랩터라고 대시보드에 가죽도 싸놓고 이렇게 armrest에도 어, 이렇게 어? 랩터만의 어떤 글자와 어, 그런 게 있는데 나머지 이런 플라스틱은 일반 브롱코하고 똑같습니다. 이 컬러링 이 부분도 좀 다른 거죠.
기분이 좋은데?
높으니까 시원하지, 높아서.
어? 높고, 높고, 우럭부럭 하잖아.
어, 어, 그치.
아, 근데, 이렇게 샌님 차 타다가, 이 차 타니까 좀 약간 이렇게 마초적인, 어, 샌님 차 타다가 약간 이렇게 마초 같은, 마초적인 차를 타니까 기분이가 좋은데?
그치. 약간, 어, 약간 <laughs> 테슬라는 좀 약간 샌님차 같이 느낌이. 어, 그치.
응.
네가 그래서 남편을 마초 같은 남자를 만난 거야.
그러니까.
스티어링 핸들도 앞에 센터 어, 마크 딱 있고 여기 밑에 랩터 써 있고 뭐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가죽이 다른 느낌이죠. 두꺼운 가죽의 느낌. 어, 매연이 너무 잘 들어와. 필터가 있는데도 앞에 트럭만 있으면 어, 매연 엄청 들어옵니다. 이게 그러니까 필터가 그렇게 고급 필터가 아니라는 거죠. 이 캐빈 필터, 그러니까 에어컨 필터죠. 요거는 이 브롱코 타시는 분들은 튜닝할 필요 있어요. 그 제가 전에 리뷰했던 제 브롱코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차 사서 삼 일 있다가 오프로드를 갔어요. 근데 뭐 이렇게 험한 오프로드도 아니고, 근데 약간 브롱코는 이 바하 모드라는 게 있어서 그 비포장길을 좀 빨리 달리는 기분으로 한번 달렸더니, 아 그래도 그렇게 빨리도 아니었어요. 뭐 육십 킬로미터도 안 넘었어. 근데 바로 잡소리 나더라고, 이 루프에서. 얘는 아직까지는 안 납니다. 지금 요 안에 있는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최근에 포드 차들과 다를 게 없어요. 그래서 뭐 특별히 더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얘가 그 sway bar disconnect, 그 얘는 front lock, rear lock, 얘는 오프로딩 회전. 딱 앉았을 때 높이는 뭐 f one fifty 트럭, 그러니까 풀 사이즈 트럭 백오십 뿐만 아니라 램이든 실버라도든 뭐 시에라든 그런 트럭보다도 더 높게 느껴져요. 그래서 시야는 뻥 뚫려 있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딱딱 각이 져 있기 때문에 뭔가 확 뚫리는 느낌은 아니에요.
답답해.
좀 약간의 답답한 느낌. 그리고 이게 대시보드가 짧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랭글러의 그런 느낌하고 비슷한 거죠. 근데 차 색깔은 좀 맞추지. 이거 검정차인데 웬 블루? 어우, 차는 진짜 안 나가네. 아, 근데 확실히 토크는 좋네요. 좀 둔하긴 한데 그래도 악셀레이터 밟을 때마다의 그 차를 전체적으로 흔드는 그 토크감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바하 모드의 머플러 사운드를 넣게 되면 막 또 커지는 건 아닌데. 그리고 댐핑 압력 좀 보도록 할게요. 높낮이 조절이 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거 오토 홀드 없었나? 브롱코에 오토 홀드가 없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아, 잔충격이 좀 더 생긴다. 이 브롱코의 모든 이 스위치류나 이런 것들이, 그러니까 스티어링이나 뭐 사이드 미러나 이런 것들 조종하는 스위치들이 뭔가 좀 이렇게 뭐 확, 확실히 뭔가 딱딱 이런 느낌이 아니라, 예, 좀 뭐 알죠? 뭐 이렇게 고무 이렇게 누르는 느낌. 그래서 약간 클래식한 기분이 나서 좋긴 한데 뭔가 정확히 맞추고 싶을 때는 좀 답답해요. 그리고 빨리 안 돼. 그게 좀 느려. 내가 보기엔 그걸 느리게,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게 아니다 보니까 포드에서 일부러 그런 스위치를 넣은 걸로 보여요. 뭐 고장 많이 안 날 수도 있고 좋긴 하죠. 근데 그 러버 재질이, 고무 재질이 힘있게 누르다 보면 나중에는 거기가 뭐 파이거나 까지거나 그럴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합니다. 근데 아직 글쎄 모르겠어요. 브롱코 갖고 계신 분 중에 그거 혹시 까진 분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. 얘는 그냥 일반 길에서는 그냥 어, <laughs> 그냥 생긴 걸로, 생긴 걸로 타는 차예요. 어, 뭘 또 재밌게 운전하고 이거 아니에요. 오프로딩 가야죠. 오프로딩 가야 이 차에 정말 탁월한 능력을 발산할 수 있고, 그리고 오프로딩에서도 뭐 벽을 타거나 뭐, 어, 큰 돌을 넘거나 도강을 하거나 이런 것도 좋지만, 이런 것도 물론 다른 차에 비해서는 좋지만, 그거보다는 그 포드 브롱코에서 강조하는 그 바하 모드, 그러니까 좀 더 오프로딩에서 급하게 달리고, 그러니까 빨리 달리고, 아니면 사막에서 빨리 달리고, 뭐 이런 것들에 좀 더 장점화가 돼 있는, 특화가 돼 있는 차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이 랩터도 거기에 더 플러스 된 거라고 느껴져요. 그렇다고 뭐 일반 브롱코랑 비교해서 더 낫지 않냐? 아니, 당연히 더 나아야죠. 이게 얼마짜리 쇼크업소버가 들어가고 얼마짜리 휠타이어가 들어갔는데. 변속의 느낌은 어, 포드 차를 갖고 계신, 특히 에프 백오십이나 브롱코나 이런 거 갖고 계신 그 십 단 트랜스미션이 달려있는 차가 갖고 있는 느낌의 어떤 주행감이나 아니면 변속할 때 변속 느낌 똑같습니다. 에프 백오십 랩터를 타면 차가 되게 잘 나가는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토크가 세고 악셀레이터 밟으면 쫙쫙쫙 차가 밀어붙이고, 근데 그런 느낌은 없어요. 이거는 정말 그냥 오프로딩용, 오프로딩 가야 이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차입니다. 일반 on-road에선 오히려 좀 불편해요. 운전하는 거 좀, 네, 핸들링도 약간 좀 바보스럽고, 어, 그래도 뭐 이런 폼 나잖아요. 이런 폼으로 타는 거지 뭐. 폼 좋잖아 이거. 어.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요. 특히 남자들. 어, 그냥, 그냥 on-road 다니니까, 어, 재미는 없어요. <laughs> 그, 그렇다고 이거 시승차인데 이거 갖고 막 오프로딩 가서 달려볼 순 없잖아요. 그냥 우리 상상해보는 걸로. 이 브롱코 랩터가 여기에서도 상당히 그 레어한 차예요. 그러니까 길에서 보기도 힘들고, 그러니까 그런 차를 뭐 한번 가져본다, 운전해본다, 이런 느낌으로서 뭔가 이 차를 접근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. 어, 이런 차 타고 다니면, 어, 웬만한 뭐 고급차 슈퍼카 이상의 하차감도 느낄 수 있거든요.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시야가 좋고, 어, 어, 승차감 이런 거는 묻지 마시고요. 뭐 이런 오프로딩 타이어에 공기압 빵빵히 넣고 무슨 승차감을 논하겠습니까? 차의 느낌은, 어, 크게 예상 밖을 벗어나지 않는 뭔가 좀 쇼킹한 느낌이 있을 줄 알았는데 on-road에선 없다라는 거. 오프로딩은 모른다. 여러분이 사서 한번 가보시는 걸로. 저는 이 차를, 어, 뭐 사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아이, 진짜 이걸 살지 아니면 그냥 랩터를 사서 튜닝을 해서 이거 이상의 어떤 능력을 발휘한 차로 만들지, 요것도 고민해 볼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. 워낙 뭐 브롱코나 아니면 랭글러 이런 것들은 튜닝 용품도 잘 나와 있고 그 튜닝에 대한 그 응답도 좋은 차들이라서 튜닝했다고 해서 뭐 차가 나빠지고 이런 것도 아니고, 어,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멋있게, 어, 사람들이 쳐다보는 어떤 그런 눈빛을 받으면서 이게 달리는 건 너무 좋다. 뭐 이 정도로 그냥 저의 시승을 마칠까 해요. 차 나쁘지 않습니다. 시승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차 갖다 줘야지. 이 안에서 그렇게 크게 보여드릴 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훑어보는 거예요. 또 빼먹은 거 있나. 지금 제가 조작했던 이런 여러 가지 변환 모드 이런 것들이 일반 스포츠카에 달려있는 거에 비해서 더 변환의 느낌이 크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이것도 오프로딩을 가봐야 더 자세히 알 것 같아요. 자, 뭐 시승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차를 한번 시승해 보면서 차 구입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거기에 약간의 시승기의 느낌 살짝 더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뭔가 좀 생각한 것보단 아쉬운 그런 느낌을 좀 받았다는 걸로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방금 계기판상으로 칠십 킬로미터 달렸거든요. 근데 밖에서 그 속도계 체크하는 게 있어요. 거기에 육십으로 나오네. 얘네 calibration 안 했나 본데? 삼십칠 인치 꽂아놓고? 어, 이거 재밌다. 이거 제가 한 게 맞아요, 여러분? 이거 여러분도 모를 거 아니야. 나도 모르겠어요, 이거. 보통 뭐 한 일, 이 킬로미터, 이, 삼 킬로미터 정도는 차이 나거든요. 근데 십 킬로미터, 그러니까 육십, 칠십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좀 전에 거기 자주 지나다니는 데인데 정확히 나온 데거든요. 어, 어, 재밌네. 아, 그리고 머플러 사운드가 차가 어느 정도 데펴지니까 확실히 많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약간 중음대예요. 고음대도 아니고 완전 저음도 아니고 소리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터보 엔진 치고 괜찮은 소리로 느껴집니다. 이거 사운드 괜찮은데? 저기 뒤에 보면은 그 타이어 위에 있는 브레이크 등 보이잖아요. 뒤에 시야는 괜찮은데 뒷차는 잘 안 보이네, 저것 때문에. 어, 어, 아무튼 그렇다는 거.